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당나라 시인 왕지환의 한시 등관작루를 감상하겠습니다. 왕지환의 생애입니다. 당나라 문신이고 시인입니다. 688년 산서성 태원시에서 출생했고요. 726년에 형수현 주부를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벼슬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742년에 문안 현위를 역임했고요. 같은 해에 55세로 세상을 떠납니다. 등관작루, 관작루에 올라. 관작루는 그 황하 옆에 있는 누대인데 산서성 영제현에 있었다고 합니다. 관작이라고 하는 것은 황새를 말하는데 그 누대에 황새가 자꾸 집을 지어서 관작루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 시의 형식은 오원절구이고요. 운자는 류루자입니다. 주제는 관작루입니다. 지금 있는 관작루는 후대에 새로 지은 건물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백일의산진 황하 입해류, 밝은 해는 산 너머로 지고 황하는 바다로 흘러 들어가네. 욕궁천리목 갱상일층누, 천리 먼 곳을 다 보고 싶어서 다시 한층 더 누각을 올라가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백일의산진, 한자 뜻은 밝을 백, 해일, 의지할 의, 매산, 다할 진. 해석은 밝은 해는 산 너머로 지고 황하 입해류, 한자 뜻은 누를황, 물하, 들립, 바다해, 흐를류. 해석은 황하는 바다로 흘러 들어가네. 욕궁 천리목, 한자 뜻은 발할욕, 다할궁, 일천천, 리리, 볼목. 해석은 천리 먼 곳을 다 보고 싶어서. 갱상 일층누, 한자 뜻은 다시 갱, 오를상, 한일, 청층, 다랑누. 해석은 다시 한층 더 누각을 올라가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백일의산진 황하입해류, 밝은 해는 산 너머로 지고 황하는 바다로 흘러 들어가네.
욕궁천리목 갱상일층누. 천리 먼 곳을 다 보고 싶어서 다시 한층 더 누각을 올라가네.